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이건 고추입니다. 자, 여기도 제가 이렇게 시험 재배를 하고 있는 거고요. 고추에 또 유기물들 그리고 딸기도 같이 자라고 있고, 고추들이 지금 팔에서 잘 보일까요? 엄청 많이 달렸어요. 지금이 이제 겨울로 가기 전에 고추도 꽃 엄청 피고 많이 달리잖아요. 진짜 엄청 많이 달렸고요. 이 고추입니다. 고추. 네. 그리고 이 고추 자체가 약간 꼬부라지고 뭐 이제 이런 부분들 영양관리나 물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이렇게 꼬부라지기도 하고 약간 이런 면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화분은 유기물과 무기물의 합작이에요. 지금 올해 이 화분에 한 이만큼은 흙으로 채워져 있어요. 이만큼은. 그리고 이만큼은 이제 유효토심 때문에 유기물을 채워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. 확실히 유기물만 채운 것보다 좀 덜 뭐라 해야 되나, 그 영양분이 있는 느낌이 있어요. 조금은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흙을 같이 섞어도 밑에 흙이고 위에는 유기물이니까. 근데 유기물로 더 많은 비중을 채워서 토양 생물들이 그 유기물을 다 먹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물론 흙도 시간이 지나서 전부 다 지렁이나 이런 애들이 파고 들어가서 휴머스로 만듭니다. 뿌리도 마찬가지고요. 시간이 다만 더 걸리는 것 뿐이고 오래 걸리지만 이것도 다 가능합니다. 흙과 유기물을 섞은 거. 네, 고추가 아주 꼬부라진 애들이 많죠. 예. 그렇지만 고추도 어쨌든 농약은 일도 안 썼고요. 비료도 쓰진 않았습니다. 영양분이 조금 부족한 듯한 느낌이 있고요. 이 화분도 계속 테스트해서 더 보여드릴게요. 고추, 유기물 플러스 무기물, 그리고 흙인 무기물을 밑에다가 거의 한 3분의 2 정도 채우고 유기물을 3분의 1 채운 화분입니다. 가능한 한 흙은 채우지 마시고 최소한의 소량만 하거나 흙 대신에 코코피트를 사용하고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흙 플러스 유기물, <laughs> 무기물 플러스 유기물, 흙 플러스 유기물들 채운 화분, 요렇게 자란다는 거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기까지예요.